칠 년 만에 가을 야구를 치르고 있는 한화이글스가 가장 중요했던 플레이오프 일 차전을 승리로 이끌었음에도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일 차전에 등판했던 투수 김서현 때문인데요. 김경문 감독은 직접 마운드에 오르면서 김서현을 격려했지만 이미 흔들려버린 선수는 갈 길을 찾지 못하고 무너졌습니다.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었던 지난 십팔 일 한화가 구 대 육으로 앞서던 구 회 초 김서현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육 회에만 삼 점을 뽑아낸 한화이기에 구 회를 막아만 준다면 가장 중요한 일 차전 승리가 눈앞이었는데요. 하지만 김서현은 선두타자에게 솔로 홈런을 얻어맞았고 후속 타자에게 안타를 허용했습니다. 단기전이기에 이때라도 김경문 감독이 결단을 내려렸어야 했을까요? 후속 타자에게 안타를 허용한 뒤 대타 이성규에게 일 타점 적시타를 내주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에 후유증이 남아있었던 것일까요? 그것도 아니라면 처음 치르는 풀시즌 마무리로서의 체력 방전일까요? 아쉬움이 가득했던 일 차전 등판이었고 중요했던 일 차전이었기에 김서현의 모습은 아쉬움이 가득한데요. 삼분의 일 이닝 삼 피안타 이 실점으로 마운드를 내려온 김서현은 더그아웃에서 고개를 숙였고 선수 본인도 아쉬움이 가득한 표정이었습니다. 팀은 일 차전을 승리했지만 마무리 보직에 대한 숙제를 떠안은 셈으로 단순히 한 경기의 문제를 넘어 마무리 투수로서의 신뢰와 기용 방식에 대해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김경문 감독 역시 김서현의 자신감을 살리는 것도 중요하다며 기용 방식에 대해 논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경기가 끝난 뒤 승리의 기쁨도 잠시 한화 팬들은 김서현의 강판에 논란이 큰 상황으로 지난 팔월에도 급격히 무너졌던 김서현이기에 걱정과 우려가 동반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정규 시즌에도 그랬지만 감독으로서 기회를 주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준비가 된 후에 마운드에 올리는 것이 선수에게도 좋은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베테랑 선수들도 가을 야구에서는 힘든 시간이라는 말을 하는데 정규 시즌부터 가을 야구까지 흔들리는 멘탈에 더해 구위까지 좋지 않은 상황을 어린 선수가 극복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있는데요. 한편에서는 마무리감은 아니라는 말도 나오면서 힘겨운 모습입니다.
프로 데뷔 삼 년차를 맞이한 김서현으로 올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제대로 된 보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마무리 보직을 받으면서 그에 대한 책임감이 커 보이는 모습이었고, 시즌이 시작되고 열세 경기에 나서는 동안 단 일 점도 실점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평균 자책점 영을 유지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한화의 신구장에서 등장하는 김서현의 등장시는 역대급이라고 불릴 만큼 웅장했고, 상위권을 유지하는 한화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기도 했는데요. 지난 팔월 급격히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한화의 불안함도 커졌습니다. 당시에도 김서현이 마무리감은 아니라는 비난이 많았던 것도 사실로 블론 세이브 이후에도 계속해서 무너지는 멘탈을 보이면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강판 이후 더그아웃에서 눈물을 훔칠 수도 많은 생각에 잠길 수도 있지만 지금은 그럴 만한 여유가 없는 한화인데요. 물론 마무리라는 자리가 가장 무거운 순간을 이겨내야 하는 자리이기에 어찌 보면 값진 경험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후반기부터 제구 난조와 긴 이닝의 경험 부족 등이 가을 야구에서 여실히 드러났고, 가장 중요한 멘탈이 흔들리고 있는 것이 김서현을 가장 힘들게 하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 정규 시즌에 마무리 보직을 맡았다고는 하지만 가을 야구에서의 보직 변경은 제법 흔한 일이기에 선수에게도 감독 이하 코칭 스태프에게도 딱히 부끄러운 일도 아닌데요. 김경문 감독은 선수를 믿음으로 감싸고 있는 듯한 모습이지만 현실은 단기전이기에 감독의 마음은 알겠지만 역대급 성적을 내고 있는 팀을 생각한다면 현실에 맞는 선택을 하는 것이 좋을 듯하고 이를 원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서현은 올해 정규 시즌 예순아홉 경기 육십육 이닝 동안 삼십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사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정규 시즌 마지막 열 경기에서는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영으로 극도의 불안감을 보였지만 시즌 전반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성적이었는데요. 하지만 여전히 불안한 것은 흔들리는 멘탈이 문제인지 원래의 모습인지 알 수 없을 만큼 들쭉날쭉한 경기 운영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에도 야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던 사건이 있었는데요. 시즌 초반 한화의 뒷문을 확실하게 잠궈주던 마무리 김서현의 추락으로 일 위 자리까지 내주던 그때 포수 최재훈과의 사건으로 야구팬들 사이에서는 논쟁이 한창이었습니다. 블론 세이브를 경험하면서 무너진 김서현에게 포수 최재훈이 닥달을 하는 듯한 모습이 퍼지면서 논란이 컸는데요.
당시 김서현은 이닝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포수와 함께 교체되면서 어두운 표정으로 벤치로 향했고 이후 포수 최재훈과 이야기를 하는 듯한 모습이 보였습니다. 김서현은 엄청나게 상기된 표정이었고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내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중계 카메라에 잡히면서 논란이 된 것으로 일부 야구 팬들은 현장에서 이러한 모습을 촬영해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게재하면서 포수 최재훈을 향한 비난이 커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포수 최재훈이 김서현의 멘탈을 잡아주려는 의도였고 해프닝으로 마무리가 되었지만 프로 데뷔 삼 년차 김서현을 향한 걱정은 더욱 커져만 갔는데요. 흔들리는 멘탈에 한편에서는 에스엔에스부터 끊어버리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였습니다. 올 시즌 처음으로 마무리라는 보직을 얻은 만큼 책임감도 따르겠지만 아직은 프로 데뷔 삼 년차 선수이기에 부담감도 중요하지만 경험과 멘탈을 기르는 것이 더욱 중요한 시기인데요. 물론 중요한 포스트 시즌이기에 무조건적인 마무리보다는 상황별, 상대별 기용 플랜으로 마운드에 오른다면 내년에는 더 빛나는 마무리 투수로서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 한화에서도 무조건적인 믿음보다는 기용 방식과 선수의 멘탈 트레이닝이 중요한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